우리의 바다는 지구의 생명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증가로 해양이 산성화되고 있습니다. 바다에 들어간 이산화탄소는 물과 반응하여 탄산을 만들고 생성된 탄산은 수소이온과 중탄산이온으로 해리됩니다. 수소이온은 해양에 더 많은 탄산이온과 결합합니다. 이는 해양의 탄산이온을 감소시켜 탄산칼슘을 골격으로 하는 생물들을 위협합니다. 또한 물고기의 방향 전환 기능이 저하되거나 포식자에게 오히려 다가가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계속된다면 바다는 색을 잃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바뀌어야 합니다. 바다야 괜찮아, 우리가 지켜줄게. 를 실천하기 위해 해조류숲 조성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해조류는 광합성 과정을 통해서 대기에서 해양으로 녹아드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합니다. 해조류에 저장된 탄소는 해저에 침전되어 장기적으로 저장될 수 있습니다. 해조류숲 조성을 통해 바다를 지키고 미래 세대에게 건강한 해양을 물려줍시다.